저는 이번 여름에 6.25 70주년 설치 전시를 사진으로 기록하는 알바를 하게 된 미대생입니다. 평화나 분단이나 전쟁의 아픔 같은 것은 저에게 먼 옛날 이야기 같았습니다. 그래서 처음 알바를 시작했을 때도 그 그림들을 보았을 때도 저에겐 별 감흥이 없었습니다. 설치가 끝나던 날 작품을 설계하신 작가께서 저에게 그림 한 장을 보여주셨습니다. 그 그림을 그리신 것은 저희 할머니셨습니다. 그림 속엔 전쟁통에 딸과 헤어져 북한으로 가신 증조할아버지의 얼굴이 있었습니다. 그 모습을 그려 작가님께 보내셨던 거였습니다. 할머니에게 부탁드려 당시 경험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.
서울에 남았던 사람들은 납북인지 월북인지 모르지만은 나는 몰라. 지금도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어. 올라갔고 또 우리는 한강 위로 이북으로 이제 우리 집을 찾아오니까 헤어진 상태여서 그래서 헤어지게 된 거지. 우리 아버지는 지금 뵐 수 없는 거 딱 아는데 뭐 돌아가셨지. 벌써 지금 할머니 나이가 85인데 어? <laughs> 벌써 돌아가신 게 알겠고 형제 자매는 만나면은 뭐 글쎄요 무슨 얘기를 하겠어.
전 우리 가족이 이산가족이었다는 것, 그런 상처가 있었다는 것을 23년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. 내가 생각하는 평화는 너무 늦기 전에 상처를 보듬는 것입니다. 할머니의 가족을 할머니로부터 영영 떨어뜨려 놓지 않는 것입니다.